안녕하세요. 엄마약방의 현고은 약사입니다. 대한민국의 모든 엄마들이 히어로가 되는 그날까지 엄마약방이 함께합니다. 오, 약국에 가보면은요, 건강기능식품, 뭐 의약품, 뭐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. 과연 이 차이점들 알고 계신가요? 자, 의약품이라고 하면은요, 정말 효능 효과가 입증된 제품입니다. 그래서 어떠어떠한 질병의 증상을 완화시키거나 경감시킬 수 있는 제품이고요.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하는 것은요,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물질입니다. 요즘에는요, 수많은 영양제들이 의약품도 있고 건강기능식품도 있어서 되게 혼동스러운데요. 그래서 그 차이점을 잘 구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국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어떤 제품은 인터넷이라든지 마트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, 의약품이라고 하는 것은요, 약국에서만 구매가 가능하고요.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하면 약국이나 뭐 마트, 인터넷에서 좀 다양한 유통처들이 있습니다. 같은 성분이라고 하더라도요, 먹고 효과가 빨리 나타날 수 있는 활성형이다라고 하면 의약품으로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. 일반적으로 건강기능식품에 들어가는 뭐 비타민 성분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어, 활성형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같은 성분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건 의약품, 어떤 거는 건강기능식품 이렇게 나와 있는데, 단 주의하셔야 될 거는요, 식품이라든지 기타 가공품으로 나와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렇게 보다 보면은요, 똑같은 글루타치온인데 유난히 가격이 좀 저렴하다라고 하신 거는 어, 건강기능식품 기능성을 인증을 받았는지 이런 것들도 한 번씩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광고를 하는 것들 중에는요, 실제로 효능 효과보다 부풀려서 과장 광고가 돼 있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어떤 성분이 굉장히 좋아 보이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나한테 맞는 것인지는 좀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되는데, 그럴 때 좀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약국을 좀 방문하셔가지고 약사님들의 도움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이런 영양제들을 복용을 하다 보면은요, 어, 먹는 방법도 헷갈리고 어떻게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고, 어, 내가 이걸 같이 먹어도 될까? 이런 생각 드실 때 있잖아요. 뭐 코엔자임 큐텐이라든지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는 지용성이기 때문에 식사를 하고 먹어라. 뭐 비타민C 같은 경우에는 속이 쓰릴 수 있기 때문에 밥 먹는 도중에 드신다거나 밥을 먹고 나서 바로 드세요. 뭐 이런 식으로 약사님들이 안내를 해주실 거고, 어떤 거 같은 경우는 밥도 상관없고 아침, 점심, 저녁도 크게 상관없이 드실 수 있다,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약에 그런 영양제 최대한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요, 같이 먹으면 좋은 조합, 같이 먹어서는 안 될 조합, 또는 복용 시간이라든지 복용 방법들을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. 이럴 때 활용해 보실 수 있는 게 바로 약국이고 약사님들 아닐까 싶습니다. 사실 요즘에는요, 소비자들께서 굉장히 똑똑해지셔가지고 다양한 정보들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. 또 그 챗지피티라든지 이런 데를 통해서 에이아이 통해서 많이 물어보는데요.
중요한 거는 에이아이가 아직은 거짓말을 좀 하죠. 그래서 저도 가끔씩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면 엉뚱한 대답을 그럴싸하게 해놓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시대에는 정보가 수많은 정보 중에서 가짜 정보와 진짜 정보를 좀 골라낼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럴 때 좀 어려우시다, 뭔가 지피티도 못 믿겠다라고 하신다면 약사님들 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약국에 있다 보면은요, 정말로 중복해서 영양제를 복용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굳이 드시지 않아도 될 것들을 드시면서 부작용 때문에 괴로워하시기도 하고요. 또 잘못 드시고 있어서 부작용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경우들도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좀 항상 복약 지도를 할 때 평소 드시는 약은 무엇이 있었는지, 아니면 뭐 그 새로 영양제를 사가실 때 또 드시는 약들과의 상호작용이라든지 이런 걸 좀 체크를 해보는 편이기는 한데요. 일반인들도 그거를 하나씩 다 체크해보긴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약사님들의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좀 헷갈릴 때는 약국을 좀 많이 활용하셔라, 약사님들을 좀 많이 활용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사실 비싼 돈을 주고 먹는 영양제 똑똑하게 먹으면 좋잖아요. 그래서 영양제 똑똑하게 드시기 위해서는 자신 없다 라고 하면 약국을 한번 활용해 보세요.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